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에 따뜻한 지혜와 깊은 울림을 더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을 완성시켜줄 단 한 사람, 당신의 공허함을 채워줄 운명의 상대를 애타게 찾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에 잠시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키고 새로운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될 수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좋아요를 통해 저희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시고 구독으로 이 지혜의 여정에 동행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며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늘 평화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나긴 여정입니다. 당신이 내리는 모든 작은 선택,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모든 순간, 무언가를 쌓아 올리려는 모든 노력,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잠재력을 믿는 모든 믿음이 모여 마침내 이루어지는 위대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세 가지 핵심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바로 당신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고 당신의 인생을 단단하게 쌓아 올리고 마침내 당신이 꿈꾸던 모습으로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허락이나 완벽한 순간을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지금이 그 시간입니다. 당신이 꿈꿔왔던 삶은 당신이 그 안으로 용감하게 걸어 들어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깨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상황에서든 당신의 의도, 열정, 그리고 에너지를 남김없이 쏟아붓는 것을 의미합니다. 힘들고 지칠 때조차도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굳은 다짐입니다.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모든 도전에 쏟아부을 때 당신은 산을 움직일 수 있는 거대한 추진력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행동할 준비가 되었는가? 내일이 아닌 바로 오늘 내 삶을 바꿀 준비가 되었는가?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삶은 그 결정의 반대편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쌓아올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더라도 꾸준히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 사소한 습관, 그리고 지치지 않는 훈련이 모여 당신의 미래를 만듭니다.
마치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 집을 짓듯 당신은 당신의 행동 하나하나로 미래를 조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일어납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토록 바라던 삶을 이미 살고 있는 사람의 정체성으로 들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쌓아 올리는 동안 당신 자신이 진화하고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새로운 버전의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그 새로운 당신은 자연스럽게 당신이 추구하는 삶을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 관계 속으로 뛰어듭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혼자 있을 때 행복하지 않다면 다른 누군가와 함께한다고 해서 행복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인생을 만들기 전에 당신 자신의 기초부터 튼튼하게 세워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약한 기반 위에 집을 짓겠습니까? 아닐 겁니다. 먼저 그 기반이 바위처럼 단단한지 확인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혼자인 시간, 즉 싱글이라는 상태는 저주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당신 자신에게 투자하고 기술을 연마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건강을 되찾고 그 어떤 것에도 안주하지 않는 강인한 마음가짐을 개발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진정한 힘은 바로 혼자 있는 고요한 순간에 길러집니다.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비로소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관계가 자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 착각하며 서둘러 관계 속으로 뛰어듭니다. 하지만 관계는 당신을 고쳐주지 않습니다. 관계는 당신이 이미 어떤 사람인지를 더욱 증폭시킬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상처받고 불안정하며 길을 잃은 상태라면 관계는 그 문제들을 더욱 악화시킬 뿐입니다. 그러니 당신을 완성시켜줄 누군가를 찾아 헤매는 대신 스스로 온전한 존재가 되십시오. 당신의 목적에 집중하고 당신을 가슴 뛰게 하는 무언가를 만들어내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십시오. 당신이 그렇게 될 때 올바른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이끌릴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이미 함께할 가치가 있는 멋진 삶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성공은 사람을 끌어당기지만 절박함은 사람을 밀어냅니다. 그러니 추격하는 것을 멈추고 기다리는 것을 멈추고 안주하려는 마음을 버리십시오. 혼자의 시간을 지키며 당신 자신을 건설하십시오. 때가 되면 올바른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필요로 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이미 그들 없이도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사업이든 성공적인 경력이든 후대에 남을 유산이든 그 어떤 것을 만들기 전에 당신은 먼저 자기 자신을 만들어야 합니다. 성공을 그저 바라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공을 끌어당기는 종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단단한 기초에서 시작됩니다. 사랑이 당신에게 의미와 방향, 행복을 줄 것이라 기대하며 관계 속으로 뛰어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만족하지 못한다면 그 어떤 관계도 당신을 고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명확함이 없다면 그 어떤 파트너도 당신에게 그것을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롯이 당신의 일이며 당신의 책임입니다. 강하고 자신감 넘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스스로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만 당신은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신적 강인함, 감정적 회복 탄력성, 경제적 독립, 그리고 인격적 성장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른 누군가가 없으면 불완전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아니라 필요해서가 아니라 원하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누군가와 나누기로 선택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은 진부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만약 당신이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항상 다른 누군가가 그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게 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에 안주하고 받지 않아도 될 대우를 견디며 단지 누군가를 곁에 두기 위해 자신의 꿈과 타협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혼자 머물며 자신의 성장에 집중할 때 당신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 즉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발전시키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에 당신의 자존감을 맡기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당신의 가치가 다른 사람에게 달려있을 때 당신은 당신의 모든 힘을 그에게 넘겨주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을 구하는 대신 성장을 추구하십시오. 당신 자신에게, 당신의 마음에, 건강에, 기술에 투자하십시오. 외롭다고 느끼지 않으면서 혼자 있는 법을 배우십시오. 당신이 고독을 마스터할 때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에서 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더 높은 기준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관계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말입니다. 목표가 있는 삶은 당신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집중하게 만들며 당신을 막을 수 없는 존재로 만듭니다. 매일 아침 당신 자신보다 더 큰 사명감에 이끌려 눈을 뜰 때 당신은 누가 내게 문자를 보냈는지, 누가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지 따위에 신경 쓸 시간이 없습니다. 당신은 너무나 위대한 무언가를 만드느라 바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멋진 부분은 당신이 당신의 목적에 온전히 헌신할 때 올바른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의 삶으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필요로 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가 자석처럼 그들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열정, 자신감, 그리고 추진력에 매료됩니다. 그러니 사랑을 찾아 헤매는 것을 멈추고 당신의 목적을 찾기 시작하십시오. 혼자인 것에 대해 걱정하는 것을 멈추고 당신이 과연 함께하고 싶은 멋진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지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자신에 대한 사랑과 삶의 목적에 집중할 때 당신은 너무나 충만한 삶을 만들게 되어 사랑은 필수가 아닌 보너스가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워졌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관계는 두 명의 온전한 개인 사이에서 만들어집니다. 서로를 필요로 하지 않지만 서로의 삶에 가치를 더하기 때문에 함께하기를 선택하는 두 사람 말입니다. 당신이 아직 원하는 삶의 위치에 도달하지 못했다면 관계를 우선순위에 둘 여유가 없습니다. 아직 자기 자신을 세우지 못했다면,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내지 못했다면 당신의 삶을 다른 누군가와 합칠 준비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관계는 행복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관계는 이미 그곳에 있는 것을 증폭시킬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불만족스럽고 자신감이 부족하며 방향을 잃었다면 관계는 그것을 고쳐주지 않고 오히려 악화시킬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누군가가 당신의 삶을 더 낫게 만들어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 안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삶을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 스스로 그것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할 때, 당신이 절대적인 최고의 버전이 되는 것에 집중할 때, 사랑, 성공, 성취감과 같은 다른 모든 것들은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쫓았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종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당신은 누군가를 통해 완성되는 반쪽짜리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하나의 완전한 우주입니다. 그 우주를 탐험하고 가꾸고 찬란하게 빛나게 하는 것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당신 안에 잠든 열정을 깨우십시오. 당신의 삶을 하루하루 정성껏 쌓아 올리십시오. 그리고 마침내 세상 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이 꿈꾸던 그 모습으로 온전히 바로 서십시오. 스스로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당신의 위대한 여정을 온 마음을 다해